안녕하세요. 도도한화실 소속 강사입니다. 오늘은 캔이랑 주스곽, 토마토 같은 정물 그리기를 준비했는데요. 수채화랑 아크릴을 같이 섞어서 작업합니다. 전반적인 채색은 수채화로 전부 진행을 하는데 어, 인공물에서 보여지는 형광색 같은 부분들은 아크릴로 처리했습니다. 먼저 물체의 기본색들을 깔아줍니다. 이번에 가장 난이도 있었던 건 중앙에 있는 캔인데요. 캔의 고유색들이 부분마다 전부 달라서 작업하기가 까다로웠습니다. 그렇게 알록달록한 와중에 캔 전체를 관통하는 초록빛 회색깔이 보였는데요. 이 회색깔을 캔 전체에 한번 크게 깔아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캔의 무늬에 해당하는 다른 고유색들도 깔아줍니다. 캔 격자 무늬의 핑크색은 아크릴을 사용했습니다. 캔에서 크게 보이는 어두운 면적을 깔아줍니다. 원본 이미지에서 캔의 밝은 부분이 매우 적었기 때문에 일단은 하이라이트를 다 생각하지 않고 큰 어두움들을 한꺼번에 깔아줍니다. 아무래도 캔 전체에 회색이 굉장히 크게 깔려 있어서 채도가 높아야 할 부분이 제대로 나와야지 칙칙해 보이지 않습니다. 배경색 덩어리들도 깔아주세요. 캔에 있는 좀 더 디테일한 고유색들도 그려줍니다. 검정은 잘 번지기 때문에 풋터치를 미리 다 넣은 다음에 넣어줬습니다. 이때부턴 최대한 관찰해서 그려주면 됩니다. 캔은 재질 때문에 색이 크게 묶이기보단 부분 부분마다 변화가 굉장히 큰데요. 이런 작은 변화들을 하나하나 그려줘야 재질감이 살아납니다. 최대한 집중력을 발휘해서 묘사해줍니다. 특히 그리면서 채도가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주스곽도 그려줍니다. 색상이 삐져나온 아웃라인들을 정리해주세요. 토마토도 같이 진행해줍니다. 세부적인 명암 단계를 나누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배경을 진행합니다. 식탁보 무늬에 큰 흐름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론 펜붓으로 그려놓은 것들을 펼쳐줍니다. 저런 붓들이 배경을 블렌딩 시키기에 굉장히 좋은데요. 자국도 거의 남지 않고 회화적인 느낌을 낼 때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캔의 디테일을 챙겨줍니다. 캔의 라벨이나 작은 하이라이트, 어둠을 묘사해주시면 됩니다. 특히 마무리하시면서 캔의 외곽 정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캔의 외곽이 날카롭고 선명하게 떨어져야 재질감이 살아납니다. 마침 캔이 메인이기도 하고요. 다음으론 주스곽을 묘사해줍니다. 이젠 다시 배경을 챙겨줍니다. 일단은 식탁보의 무늬가 어떻게 되어 있는 건지 전혀 알 수가 없어서 어느 정도 그려준 다음에 펜붓으로 나중에 끝날 때쯤에 한 번 더 흐리게 해줍니다. 펜붓으로 한 번 더 문질러 주시고 빛이 반사된 느낌으로 마무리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정물 그리기 완성입니다.